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이 아랍권에서도 굉장한 열풍을 불러일으키며 크게 화제가 되고 있죠. 지난 십 일 사우디아라비아의 수도 리야드는 방탄소년단을 환영한다는 뜻으로 리야드의 밤을 보랏빛으로 물들였다고 합니다. 말 그대로 축제 현장을 방불케 했습니다. 이는 지난 오월부터 방탄소년단의 방문을 기념해 미국 뉴욕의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에서 보라색 조명을 켠 후 방탄소년단이 가는 도시마다 랜드마크 건물들이 보랏빛 조명을 켜며 이벤트를 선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야경으로 유명한 사우디아라비아의 이벤트는 더욱 아름다웠다고 합니다. 아, 저도 너무 가고 싶더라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리야드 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킹덤 센터의 역포물선 형태를 따라 보라색이 빛나면서 특별한 아라비안 나이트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올라야 타워, 하마드 타워, 알파이사리아 타워 등 리야드를 대표하는 고층 건물들도 보랏빛을 비추며 방탄소년단을 반겼다고 합니다. 지난 십일 일 리야드의 킹파드 인터내셔널 스타디움에서 Love Yourself, Speak Yourself의 공연을 펼쳤는데요. 소속사 측에서는 이번 사우디 공연에선 따로 공식 팝업 스토어를 운영하지 않고 방탄소년단이 모델로 활동 중인 브이티 코스메틱의 팝업 스토어만 운영했다고 전했으며, 공연 전날부터 리야드 스타디움 밖에 엠디 부스를 개장했는데 지난 십 일 정오부터 아홉 시까지, 그리고 공연 당일이었던 지난 십일 일에는 오후 한 시까지 공연 종료 때까지 운영됐다고 합니다. 이에 굿즈를 사러 온 아미들의 줄이 끊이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어 현장 분위기로는 떼창은 없었지만 한국 취재진이 인터뷰를 위해 다가서면 적극적으로 응하고 방탄소년단의 커버 댄스도 과감하게 선보이며 춤을 추는 아미에게 주변에 있는 아미들도 작은 것들을 위한 시를 차분하게 따라 부르면서 응원했다고 합니다. 정말 많은 영상들을 찾아봤는데 아, 너무 자랑스럽더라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또 영상을 많이 보니까 방탄소년단이 리허설 도중에 음악을 멈췄다고 합니다. 그게 이제 아랍 그 나라 고유 문화인데요. 그때가 기도 시간이었다고 해요. 그래서 그 문화를 또 알고 네, 기도 시간에 그 음악을 다 껐다고 합니다. 모든 리허설을 멈추고. 그래서 또 그거에 대해 그쪽 아미들이 감동했다는 말들도 있었고, 그래서 굉장히 어, 방탄소년단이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문화까지 이렇게 존중할 줄 아는 모습에 역시 월드스타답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또한 팬들은 비티에스의 음악은 자유를 느끼도록 해준다 라면서 나도 그들처럼 될 수 있다는 상상을 하게 한다. 그들의 눈을 보면서 동질감을 느꼈다 라고 전하며 비티에스는 내 사고방식을 바꿨다. 사우디의 뮤지션들은 사랑만 노래하는데 비티에스는 다르다. 비티에스는 나한테 너를 사랑하라 라고 노래한 첫 가수다. 굉장히 자유로움을 느꼈다 라고 전했습니다. 사우디에서는 정보 공유나 소통으로 에스엔에스나 온라인 팬페이지는 없지만 홈만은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방탄소년단의 공연은 사우디에 거주하는 외국인들의 일상에도 더 큰 재미를 줬다고 하는데요. 이를 접한 대중들은 건강한 모습으로 봐요. 사우디에서도 보랏빛 조명으로 방탄을 환영해주고 참 뿌듯한 느낌, 방탄과 아미들 모두 최고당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편 방탄소년단은 Love Yourself, Speak Yourself 공연으로 보랏빛 감동을 전했다고 합니다. 아, 너무 가고 싶네요. 예, 아, 저는 언제쯤 콘서트에서 볼 수 있을지.
어쨌든 방탄소년단의 소식이 크게 이슈가 돼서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